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분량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허락하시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삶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늘 걱정하며 근심하며 살아갑니다. 우리의 부족함과 믿음 없음을 주님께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 진실한 마음과 정직한 마음을 주시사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들을 행하게 하옵소서. 날마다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와 찬양이 끊이지 않게 하옵소서. 하루하루 주어진 일상과 삶의 일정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사랑을 온전히 찬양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만을 온전히 찬양하게 하옵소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마음을 채워주옵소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주옵소서. 말씀의 삶이 되어 날마다 주의 말씀을 따라가는 아브라함 같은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강건한 믿음의 삶이 각 개인을 거룩한 성전으로 세워주시며 그 은혜가 개인에서 가정으로, 가정에서 교회로, 교회에서 지역으로 흐르게 하옵소서. 몸이 불편하여 마음이 아파 같이 예배드리지 못하는 주님의 자녀들에게 믿음의 삶을 살며 몸과 마음이 회복되어 주님께 나올 수 있도록 영과 육의 복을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직장 때문에 타지에서 생활하는 자녀들에게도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그 믿음 허락하여 주시며 같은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인 주일학교 학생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가 악한 세대 속에서 영과 육을 강건하게 하시며 우리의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자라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는 지혜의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가 그리스도의 향기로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전하실 사가님께 은혜 풍성히 내려주시어 그 말씀 듣는 우리들 그 말씀 온전히 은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동행해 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